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식후 바로 하면 소화를 방해하는 행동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식후 바로 과일 섭취입니다. 과일은 소화를 돕는 효소가 있지만 식후에 먹으면 다른 음식물과 섞여 소화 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둘째, 바로 눕는 행동입니다. 음식물이 역류하여 위산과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셋째, 격렬한 운동입니다. 소화기관으로 가야 할 혈액이 근육으로 쏠려 소화불량을 초래합니다. 넷째, 바로 흡연입니다. 흡연은 위산 분비를 촉진하여 소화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마지막으로 식후 바로 찬물 마시기입니다. 소화 효소의 활성을 방해하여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소화불량 없는 편안한 일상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